다른 이제 뭐 호사 아니면 뭐 바사 뭐 등등의 다른 딜러사와는 좀 다르게 평생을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.
공인비도 무료, 오일 필터도 무료, 엔진 오일은 당연히 무료.
맞습니다. 어, 이 영상 보고 출고하는 딱 열 분께 제가 골프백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열 분이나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한독모터스 bmw 카인드우먼의 정주연입니다.
한독모터스 용산전시장 판매왕을 하고 있는 방경민 대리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영상 촬영하면서 소개해드릴 모델은 비엠더블유의 대장 SUV x7 모델인데요. 주임님, 어, 저희 이 차량 어떤 차량인가요?
이번 차량은 x7 중에서도 가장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모델입니다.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라는 모델이고요. 칠 인승 차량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우선 저희가 지금 설명드리는 x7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차량은 어, 크롬 몰딩을 좀 많이 형상화해서 지금 전면부 디자인에 나와져 있습니다. 어, 보통 M 스포츠 패키지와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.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크롬 몰딩이 조금 빠지고 이제 블랙 kidney 이런 이제 좀 블랙 계열의 액센트 포인트가 많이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밑에 하단부나 전면부 그릴 같은 경우에 지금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는 크롬 몰딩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조금 더 차량이 공격적이지 않고 둥글둥글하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을 띄워주는 차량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하이 글로시는 조금 더 남성적인 그런 느낌을 조금 더 많이 주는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DPE 차량은 조금 더 말씀하신 대로 매끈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제 최근에도 이제 저보다 훨씬 이제 왜소하신 육십 대 사모님께 이 차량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실 두 차량을 다 보자마자 DPE 모델을 선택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깔끔하고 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 차량의 전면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kidney 그릴은 약간 이렇게 정사각형의 스퀘어 형태로 좀 부드럽게 디자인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여기 안쪽에서 은은하게 좀 뿜어져 나오는 빛의 형상으로 iconic glow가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가장자리에 좀 화려하게 들어오는 다른 비엠더블유의 차종보다는 조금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으로 빛이 새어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엠블럼은 제 주먹보다 크거든요. 굉장히 좀 웅장하게 이 차의 크기와 걸맞게 엠블럼도 멋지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 주임님 손이 좀 작으신 것 같은데 제 손 <laughs> 제 손
<laughs> 판매왕 주먹만큼 네, 굉장히 큰 엠블럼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
네.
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쿠션이 너무너무 편하고 되게 비싼 소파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소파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
지금 안에 실내 인테리어 트림이 전부 다 우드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, 이 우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차가 조금 더 따뜻하고, 어떠세요?
따뜻해 보여요. 음.
여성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.
저는 이게 더 예뻐요.
저는 카본 파이버가 더 예쁘거든요.
네. 저희가 그래서 좀 친해지기가 좀 어렵습니다.
네, 네, 좀 많이 상반되는데 <laughs> 그래도 나름 잘 합 맞춰서 열심히 같이 하고 있고, 우선 이런 인테리어 트림 자체가 우드로 적용이 됐을 때는 실내 공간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따뜻해요.
같아요.
따뜻해지면서 어 약간 차가 또 누군가에겐 하나의 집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어 약간 타서 앉아있을 때 좀 굉장히 포근하고 아늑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리고 저희 좀 비싼 BMW 차량은 이 빵빵이 부분이 약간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럽습니다.
귀엽네요, 빵빵이.
어, <laughs> 뭐라고 하나요?
<laughs> 네? 크락션이요?
크락션. <laughs> 크락션 부분.
네.
네.
어, 혼 부분이라고 하죠.
혼, 혼 그렇습니다.
네네.
혼이 나갈 것 같아요.
<laughs>
인테리어는 사실 뭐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기 때문에 칠 인승 모델의 폴딩하는 부분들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그게 오늘 포인트일 것 같은데.
네, 뒤로 가겠습니다. 저희 x7 칠 인승 같은 경우엔 일 열에 두 좌석, 이 열에 세 좌석, 삼 열 공간에 두 좌석을 합쳐서 칠 인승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육 인승과 칠 인승의 명백한 차이점은 이 열에 있습니다. 이 열 공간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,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에스유브이의 이 열 시트와 공간이 똑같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뒤에 삼 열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열에 이 상단 부분의 어깨 부분을 살짝 터치를 해주시면 앞좌석 시트가 살짝 앞으로 밀려 넘어가면서 시트가 폴딩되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시트가 폴딩되고 나면 앞좌석 시트는 다시 원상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. 이 위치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제가 삼 열에 탄 소감을 좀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많이 소외된 느낌이 안 들어요. 왜냐하면 딱 두 가지 때문인데요. 이 글라스 루프가 이렇게 따로 분리돼서 삼 열용으로 나와 있는 것 같고 너무 좋고요. 그렇게 많이 답답하지 않거든요. 이 글라스 루프 때문에. 그거 너무 좋고 삼 열에도 컵홀더랑 C타입이 있습니다. 역시 비엠더블유의 세심한 배려.
네, 주임님, 저희 그 차량 한번 잘 둘러봤는데요. 어때, 어떠세요, 주임님?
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애를 셋을 낳으면 이 차량을 꼭 패밀리카로 사고 싶다는 그런 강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<laughs>
어, 네, 우선 x7 저도 정말 사고 싶은 차량인데요. 어, 전반적인 차, 차량 설명은 뭐 저희 채널이 아니더라도 다른 채널 보시면 많이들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같이 아, 저희 꼭 저희 채널 봐주시고요.
아니요, 저희 채널만 봐주세요.
어, 가장 소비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죠. 뭐 할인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, 뭐 이달에 뭐 금리는 어떤지, 뭐 너희한테 차를 사면 뭘 해줄 거냐, 이런 거에 대해서 가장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데, 우선 판매를 굉장히 저도 그렇고 저희 주연 주임도 그렇고 잘 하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조건에 대한 이런 습득도 빠르고 지금 시장의 흐름에 대한 동태 파악도 저희가 좀 빨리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고객님께서 뭐 다른 곳에서 사시더라도 저희보다 뭐 비싸게 샀다 뭐 이런 말씀은 절대 안 나오시도록 저희가 책임지고 케어 약속드리고요. 저희 한독모터스에서 이제 뭐 올해 출고하신 분들을 상대로 평생 엔진오일 무료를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. 요, 요런 관련된 부분도 뭐 다른 이제 뭐 코사 아니면 뭐 바사 뭐 등등의 다른 딜러사와는 좀 다르게 저희 한독모터스는 정말 엔진오일 관련해서는 비용 절대 받지 않고 무료로 증정을 하고 있는 이런 이벤트도 증정을 하고 있으니까 차량 구매하실 때 꼭 저희 한독모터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공인비도 무료, 오일 필터도 무료, 엔진 오일은 당연히 무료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래서 저희 한독모터스의 서비스 센터를 이용만 해주시면 평생 고객님 엔진오일 책임지고 있으니까요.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혜택이죠.
맞습니다.
음, 유튜브 x seven 출고 고객님 골프백 이벤트 어때요?
어, 좋습니다. 사실 제가 회사에서 어, 저희 지케이엘이라고 하는 x seven 칠 시리즈 제가 일 분기 작년 사 분기 계속해서 전국에서 일, 판매 전국 일 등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영상 보고 출고하는 딱 열 분께 제가 골프백 제가 그냥 사적으로 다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헉! 열 분이나?
제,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 저희 주연 주임님 통해서 연락 주셔도 되니까 제가 마찬가지로 이거 골프백은 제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월달 사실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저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뭐 관세를 올려서 차량가가 인상의 예정이 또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추가적으로 개별 소비세 인하가 지금 유월 달까지 종료되는 걸로 원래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 연장이 될지 종료가 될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. 사실 그래서 만약에 연장이 안 되고 종료가 된다라고 하면 유월과 칠월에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의 차량 구매 차이가 조금 있겠죠, 주님?
음, 음. 그래서 음, 엑스 세븐을 염두에 두고 계셨던 고객님들이라면 유월 마지막 기회 꼭 잡아보시면 가장 좋은 프로모션으로 받으시면서 차량 출고하실 수 있으니까요.
그렇다고 볼게요.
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상으로 오늘 차량 설명 도와드린 bmw 용산전시장의 방경민 대리
카인드우먼 정주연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